반갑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의 인공지능 및 딥러닝 성공 사례 알아보기 웨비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웨비나를 진행하게 될 매스웍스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 송완빈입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는 technical한 내용보다는 참석자분들의 인공지능 및 딥러닝 도입하는 단계를 보다 구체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요. 전체 인공지능 및 딥러닝 성공 사례 중에 몇 가지를 좀 뽑아서 오늘 사례를 좀 설명을 드리고, 대부분의 제가 소개드릴 사례들이 제가 함께 진행했던 프로젝트들이라서 관련된 내용을 통계학이나 프로그래밍 등의 내용보다는 실제 적용 방법에 초점을 맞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비나 중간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채팅창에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 웨비나 시연이 끝난 다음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인공지능은 이제 조금 더 밀접하게 다가오셨을 거라고 느끼실 겁니다. 최근 3년 사이에 각 기업들의 인공지능 프로젝트들은 10배 이상이 증가를 하였고요. 이 수치는 대부분의 industry의 대부분의 엔지니어들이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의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AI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장벽들이 있는지를 조사한 몇 가지 보고서를 가져왔는데요. 먼저 가트너 보고서에서는 이러한 인공지능 또는 머신러닝을 실제로 도입하는데 challenge들을 다음과 같이 조사를 하였고, 가장 큰 장벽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팀의 인공지능 관련된 스킬 부재와 데이터의 quality라고 꼽았습니다. 팀의 인공지능 관련된 스킬 부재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도메인에 관련된 분들이 있을 것이고, 도메인에선 전문가이긴 하나 인공지능 각각 네트워크나 알고리즘들을 전공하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에 대한 부재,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quality는 quantity도 역시 중요하지만 데이터의 양과 그 데이터의 quality들이 어떤지, 데이터의 quality에 따라 성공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데이터 기반의 모델링들은 이 데이터의 quality 문제를 두 번째의 장벽으로 뽑았고요. 맥킨지 역시 비슷한 보고서를 냈는데요. 또 하나 뽑은 장벽으로는 functional silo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Functional silo는 한 회사에서 또는 좀 더 큰 organization에서 각각의 기능들을 맡은 부서들의 괴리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전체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각 기능들을 맡은 부서들 간의 협업을 위한 시스템의 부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공지능 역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에 이러한 functional silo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큰 장벽이 될 수가 있다고 보고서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기반의 시스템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기획자가, 엔지니어가 고려해야 될 단계는 다음과 같은데요. 데이터를 준비하는 단계와 AI 모델링을 하는 단계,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시뮬레이션과 테스트, 최종적으로는 배포까지의 전체 단계를 설계하실 때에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럼 각각의 단계는 어떠한 것들을 얘기를 하냐면, 데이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raw 데이터에 대한 클렌징이나 preprocessing이 될 수가 있겠고요. 데이터가 적다고 한다면 우리가 데이터 augmentation으로서의 작업들이나 실제로 데이터를 가짜로 생성해내는 그러한 작업들이 포함이 될 수가 있을 거고, AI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데이터의 타입과 내가 원하는 목적을 고려하여서 어떠한 알고리즘으로 학습을 할 것인지, 어떠한 네트워크 구조를 만들 것인지에 대한 모델에 대한 설계와 튜닝이 있을 수 있을 거고요. 기존에 누가 해놓은 작업들이 있다면 외부에 있는 파이썬 기반의 framework들, 다른 딥러닝 framework에서 한 작업들을 MATLAB으로 가져오는 interoperability가 포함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AI 모델링이 끝났다면 기존의 시스템과 integration 하는 것, 그리고 그러한 시스템을 시뮬레이션하고 여러 가지 verification과 validation을 위한 테스트를 하는 작업이 필요할 거고요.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만든 AI 모델 또는 AI 시스템을 embedded target이나 enterprise 시스템으로의 배포 또는 클라우드로의 배포까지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 각 단계들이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것은 아니고요. 사이클을 돌면서 계속 수정하고 반복되는 작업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각각의 function들에 대한 silo를 없애는 것이 AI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매스웍스는 2020년 가트너 Peer Insights Customer Choice로 꼽혔는데요. Data science와 machine learning 플랫폼 분야에서 매스웍스가 Customer Choice로 선정이 되었고요. 앞에 있던 전체 시스템을 아우를 수 있는 것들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Customer Choice로 뽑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의 고객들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ier 1에 해당하는 국방항공, 자동차, 바이오, 통신에서부터 semiconductor, 소프트웨어와 인터넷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분야의 산업군에서 MATLAB을 AI를 적용하는 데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실제로도 성공 사례를 많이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머신러닝 쪽에서는 이미 마켓에서 많은 분야들의 성공 사례가 나왔어요. 그래서 타이어의 wear를 detection 하는 것들이나 통신회사에서의 고객 이탈을 예측하는 것들, 또는 에너지에 대한 분석, optimization, 자동차에서는 oversteering detection 또는 fleet 데이터 분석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industry에서 머신러닝이 이미 잘 사용이 되고 있고요. 딥러닝 같은 경우에도 최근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빠르게 사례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쉘과 같은 정유회사에서 딥러닝을 적용을 하는데 machinery identification을 위한 적용, 의료 영상 분석 또는 음성 인식 device들, 에어버스나 무사시와 같이 어떤 industry automation으로서의 딥러닝 적용, 그 영상, 이러한 신호, 음성뿐만이 아니라 3D 데이터에 대한 LiDAR object detection에 이르기까지 MATLAB을 이용한 딥러닝 성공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역시 이러한 시대에 발맞춰서 굉장히 많은 양의 성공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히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전달드릴 순서는 각각의 몇 가지 성공 사례들을 소개하고 각 성공 사례들에서 이용된 키가 되는 기술들이 어떤 것인지 같이 소개를 드리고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현대제철 사례입니다. 철강 분야에서 철강 원료를 분석을 할 때 픽셀 기반으로 하게 돼 있는데요. 각 점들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원래 현장에서는 분석 엔지니어들이 광학현미경을 가지고 매뉴얼하게 이러한 분석 작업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매뉴얼하게 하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도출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정량화되고 자동화된 분석을 위해서 딥러닝을 적용하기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이러한 철강 원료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픽셀 단위로 분류를 해야 했기 때문에 딥러닝 기법 중에서 semantic 분할이라는 기법을 사용을 해서 프로젝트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labeling 하는 작업이 사실 semantic 분할에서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 되는데요. 이러한 labeling을 비지도 기반의 Unsupervised Learning 기술을 통해서 labeling 자동화 알고리즘을 만들었고, 그 알고리즘을 labeler에 import하여서 labeling하고 검사하고 학습하고 학습한 결과를 다시 labeler에 집어넣어서 labeling하고 하는 작업을 반복함으로써 이 사이클을 완성을 시키고 딥러닝 모델을 정확도를 개선을 하는 workflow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딥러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데이터에 정답을 달아주는 작업들을 labeling 또는 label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다양한 데이터 타입들에 대한 labeling tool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still image나 비디오 또는 오디오 데이터 그리고 신호 데이터에 이르기까지 interactive하게 마우스를 기반으로 labeling하는 tool들을 제공을 하고요. 각각의 labeler 안에는 pre-built된 labeling 알고리즘들이 들어있거나 우리가 custom하게 작성해서 labeling automation을 위한 기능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기능들을 현대제철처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labeling 속도를 개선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아래에 있는 링크를 따라가 보시면 이 labeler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진행을 한 하수관의 폐수 배출을 측정하는 딥러닝 모델입니다. 오른쪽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하수관에 로봇을 가져다 놓고 로봇에 카메라를 달아서 이 하수관의 이 폐수의 높이를 측정하는 그러한 어플리케이션인데요. 기존에는 영상과 비전 기반으로 물의 높이를 따거나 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거나 또는 유량계 같은 센서 기반의 측정을 하였다고 하면 측정의 불안정성 때문에 딥러닝으로 개선을 하고자 했었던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세 가지 그림 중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영상 기반으로 역시나 픽셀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classification을 하게 되면 우리가 수위를, 물의 높이를 따낼 수 있고 따낸 높이를 가지고 수학적인 계산을 통해서 물의 폐수의 높이를 측정을 하는 그러한 어플리케이션을 완성을 하였고요. 기존의 영상과 비전 기반의 측정보다는 훨씬 높은 정확도로 프로젝트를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은 아래 제가 cite해 놓은 논문에 게재가 된 내용이고요. 혹시나 비슷한 어플리케이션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래의 논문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제철과 건설기술연구원에 사용된 이 두 가지 사례에서 사용된 semantic 분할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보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labeling tool을 통해서 우리가 트레이닝 데이터에 대한 각각의 픽셀 단위의 labeling을 지정을 하고요. 오른쪽과 같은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입력도 영상이고 출력도 동일한 사이즈의 영상이기 때문에 인코더, 디코더와 같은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가지게 되고, 이러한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사실 코드로 작성하면 굉장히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만들어주는 high-level function들을 활용을 하시거나 보이시는 것과 같은 네트워크 디자이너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좀 더 편하게 drag and drop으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현대제철이나 이런 건설기술연구원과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아니고 비슷한 어떤 insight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의 task와 여러분들의 데이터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이러한 딥러닝 모델들을 적용을 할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관련된 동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예제로는 선박해양 플랜트 연구소에서의 사례가 되겠는데요. 해양에 있는 조난자를 검출을 하는 시스템을 딥러닝의 object detection, 객체 탐지 방식으로 진행을 하셨습니다. 사실 해양에서 이러한 생존자 수색 기술 같은 경우에는 육안에 의존해서 생존자를 수색하고 구조했는데요. 이러한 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이고 좀 보다 정확한 검출을 위해서 AI 기반 실시간 생존자 수색 솔루션을 개발을 하셨고, 드론을 통해서 들어오는 영상을 통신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 그 데이터가 딥러닝 모델로 들어가서 실제로 조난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별을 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을 하셨고, 전체의 프로젝트에 대한 accuracy는 현장에서 사용 중인 수색 프로세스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완성을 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올 초에 했었던 MATLAB Expo에서도 관련된 사례를 발표를 해주셨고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오른쪽 아래 링크에 있는 MATLAB Expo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해당 프로젝트 내용을 공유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객체 탐지 관련된 프로젝트는 굉장히 많은데요. MATLAB으로 객체 탐지를 하는 것은 굉장히 high level function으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객체 탐지 모델들 중에서 어떠한 모델, 어떠한 네트워크 아키텍처, 어떠한 방식을 사용할지를 스크립트 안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YOLO V2, SSD, RCNN 계열 같은 것들의 경우에는 high level function을 제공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YOLO V2 layer하고 base network를 설정을 해주면 YOLO V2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만들어주게 되고요. SSD나 RCNN 계열 역시 base network 또는 필요에 따라 anchor box 같은 것들을 입력 인수로 주게 되면 각각의 네트워크 아키텍처, object detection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보다 쉽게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구축하고 학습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어떠한 COVID mask detection 같은 어플리케이션들이나 어떤 건설 현장에서의 화재 감지 시스템 같은 것들도 제가 이미 데모로 만들어 놔서 전체 코드를 GitHub 또는 MATLAB File Exchange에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는 object detection 관련된 프로젝트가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repository 링크를 따라가 보시면 전체 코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영상 이외에 다른 사례가 되겠는데요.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서는 적조의 발생을 조기에 예측하는 딥러닝 모델을 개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통 영상 분야가 아니라 time series 데이터가 있고 time series 데이터에 대한 예측 또는 회귀, forecasting 같은 경우에는 LSTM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RNN 계열에 이러한 RNN 계열의 LSTM 딥러닝 모델을 가지고 KIOST는 해수면의 온도 그리고 위성에서 얻은 광합성 유효 방사 시퀀스 데이터를 가지고 전처리를 한 후에 LSTM 네트워크를 학습시킴으로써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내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셨습니다. 해당 내용 역시 아래에 보시면 저널에 게재된 paper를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과제를 수행을 할 때도 도메인 관련된 어떤 preprocessing이나 post-processing의 high-level function들과 우리가 도움말 같은 것들이 golden reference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프로젝트를 마치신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말씀드릴 포인트는 어떤 거냐면, 실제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맨 처음에 POC 단계에서 컨셉을 prove해보거나 또는 빨리 개발에 착수할 때 굉장히 좋은 것이 저희 도움말 documentation에 있는 예제들입니다. 이러한 예제들이 단순하게 어떠한 기능에 대한 예제들이 아니라 어떤 주제를 갖고 있는 주제에 대한 example 코드들이 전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많이 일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러한 예제들을 좋은 starting point로 잡고 dataset을 바꿔보고 데이터에 대한 전처리나 후처리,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 결과를 내볼 수가 있겠고, 영상뿐만이 아니라 신호 데이터, 음성 데이터, 텍스트 데이터, 라이다, 통신 등등에 대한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의 딥러닝 관련된 예제들을 100개 이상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 링크를 참고해 보시면 documentation에서 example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림의 우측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MATLAB에서도 GitHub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GitHub repository에서는 개발자나 저와 같은 엔지니어들이 검증된 데모들을 만들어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해당 GitHub도 참고해 주시면 여러 가지 예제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education 쪽의 사례가 되겠는데요. 일본의 가나자와 공과대학에서는 전교생의 필수 강좌로 AI with MATLAB 강좌를 개설하였습니다. 요즘에는 industry 가리지 않고 많은 industry, 모든 회사들이 인공지능을 얘기를 하고 있고 프로젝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학과를 가리지 않고 인공지능 기술들을 학생들에게 무장시키고자 하는 것이 최근 대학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MATLAB으로 이러한 AI 교육을 하게 되면 직관적인 UI들과 각 분야별로 광범위한 라이브러리를 갖추고 있고 디버깅이나 visualization을 통해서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신입생들의 강좌로 이용을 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이러한 사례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는데요. 머신러닝 관련된 on-ramp, 딥러닝 on-ramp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무료 2시간짜리 온라인 tutorial이고 인터넷 브라우저에 MATLAB이 들어가는 MATLAB 온라인 환경에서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한 기초 개념을 잡으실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로 볼 수가 있어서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강좌 같은 경우에는 머신러닝과 딥러닝 모두 이틀짜리의 강좌가 있고요. 코로나 시대인 만큼 온라인 강의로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커리큘럼 관련된 내용도 링크를 따라가 보시면 관련된 내용을 참고하실 수 있으니 확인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왜 MATLAB을 AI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사용이 돼야 되냐? 데이터 preparation에 있어서 domain expert들이 그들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AI 경험이 없더라도 프로그래머가 되지 않고도 AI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게 하는 high-level function들과 그 domain specific한 tool들로서 조금 더 좋은, 더 나은 dataset을 만들어가는 데이터 quality 이슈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고요. AI 모델링과 시뮬레이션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interactive한 tool들로 네트워크 디자인하고 머신러닝 모델 학습하고 experiment하는 과정들, 파이썬 기반의 framework들과의 상호 운용성을 사용하거나 integration 하는 데 있어서 겪을 수 있는 리스크들을 최소화시키는 integration 작업들, 그리고 시뮬레이션 및 검증 작업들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최종적으로 학습한 AI 모델이나 AI 시스템을 embedded 시스템으로 배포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coder 기반의 제품들, 코드 생성이 가능한 그러한 플랫폼과 enterprise integration이 가능한 그러한 플랫폼, 엣지단 또는 클라우드단으로의 배포를 위한 머신러닝, 딥러닝 모델의 경량화까지 모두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MATLAB으로 AI 프로젝트를 한 성공 사례들이 앞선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과 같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개발이 된다는 것은 앞서 언급한 functional silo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MathWorks는 AI와 같은 굉장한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 이미 수천 개의 회사들과 제휴하였습니다. 그래서 AI 파트너로 보실 수 있는데요. 가장 빠르고 가장 생산적인 엔지니어링 플랫폼을 제공하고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손쉬운 interactive한 프로그래밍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스킬을 올려드릴 수 있겠고요. 오픈소스 언어로는 할 수 없는 것들을 제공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고객 및 기술 지원이 첫날부터 함께해서 가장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경험들을 전수드릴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QR코드를 인식해 주시면요. 앞서서 소개드렸던 AI 성공 사례들과 더불어 더 많은 분야의 더 많은 성공 사례들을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화면에 QR코드를 저장해 두시고 관련된 내용을 확인하시고 귀사의 각자 당면한 프로젝트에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을지 insight를 얻는 발표였기를 바라면서 이상 오늘 webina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사항 있으시면 채팅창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